다만 여기서 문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쿠폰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상한 금액이 20만원이기 때문에 30% 할인 쿠폰을 써도 52만원에 구입할 수 있다는 거죠. 골드 등급 회원이 25% 할인 쿠폰을 쓰면 54만원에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아이러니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이번에 시즈오카 하비쇼 2025 행사에서 베일에 쌓여있던 PG 언리시드 뉴건담의 정보가 공개됐죠. 제품의 세세한 면보다 66,000엔이라는 가격이 먼저 눈에 들어왔는데요. 아마도 국내 건담 베이스에 들어오면 세금 제외하고 엔화 12배의 가격인 72만원으로 책정될 겁니다. 과연 이 가격 정도의 값어치를 할지 PG 언리시드 뉴건담 정보 함께 살펴보시죠. 일단 홍보 이미지 자체는 상당히 멋있게 나온 모습이고요. 밑에 내려보면 뉴건담을 세 가지 키워드로 설명해 놨습니다. 이게 구글 자동 번역기인데 번역이 매끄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극중의 이미지와 역동적인 모습을 60분의 1 스케일로 재현했다. 포인트 1, Ultimate Unit System. 포인트 2, 대형 모델 특유의 조형에 의한 핀 판넬과 무장. 포인트 3, Coming soon. 아마도 6월에 추가로 정보가 공개된다는 전용 LED 유닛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도 싶습니다. 아무로와 함께 사라진 깔때기 탑재형 건담. <laughs> 이게 판넬 탑재형 건담인데 번역이 좀 이상하고요. 등장한 작품이나 기체 해설도 나와 있고 바로 포인트 1 Ultimate Unit System 정보가 나옵니다. 60분의 1 스케일 최초 입체화, 내부 구조 극한 재현, 이런 강렬한 문구도 나와 있고 밑에 각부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어서 헤드부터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먼저 블레이드 안테나 앞부분을 보면 윗부분도 들리는 것 같고 정수리 커버와 옆면 커버도 열려서 이 내부 mecha 디테일이 보일 뿐만 아니라 수리하는 상태를 재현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이게 발칸포 부분이나 눈 쪽도 이 파츠 분할해 놓은 디테일이 심상치 않은 것 같죠. 다음 어깨 파츠, 안쪽 장갑이 위로 전개되고 측면 장갑이 2분할되어 회전과 슬라이드 가동으로 각각 전개된다고 합니다. 버니어나 관절에 끼워주는 내부 파츠도 가동이 별도로 된다고 하네요. 다음 몸통 파츠, 중앙부 블록이 위로 열리고 좌우 장갑 파츠도 전개되면서 빨간색 해치가 슬라이드 되면서 내부의 조종석이 보이도록 설계해 놨다고 하고요. 이런 구조에도 불구하고 허리 가동도 전후좌우로 가능한 모습입니다. 다음 팔 파츠, 팔 하박과 손목 회전되고 팔꿈치 관절로 접는 부분도 깊게 접혀지는 거는 다른 등급에서도 많이 봐왔고요. 역시 팔뚝에 장착된 빔 사벨을 꺼낼 수 있게 장갑을 전개하는 기믹도 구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스커트 아머도 상당히 화려해 보이는데 전면 스커트 아머, 후면 스커트 아머의 작은 장갑 파츠들도 전개가 되는 기믹이 보이고 고관절 축 부분의 위치를 앞뒤로 조정하거나 이렇게 좌우로 틀어서 조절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보시면 또 사이드 결합부에 전면 스커트 아머, 사이드 스커트 아머 결합부가 함께 달려있는 것도 흥미롭네요. 손가락 파츠는 다섯 손가락 모두가 가동되는 전지 가동선 형태고요. 작중에 나왔던 더미 모빌 슈트를 발사하는 형태의 커버 전개하는 기믹까지 구현을 해놨습니다. 손바닥 안쪽에 무장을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돌기도 열고 닫는 기믹이 있는 것 같네요. 마지막 다리 파츠 역시나 장갑의 슬라이드 가동 기믹을 기본으로 무릎을 접으면 화려하게 장갑 커버가 열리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언리시드라는 이름답게 내부 프레임도 상당히 화려하게 짜진 모습 같습니다.
이제 포인트 2, 핀 판넬과 무장인데요. 여기도 원래는 판넬이 뭐 저렇게 오래 버티는 거야 뭐 요런 대사인데 이게 또 재밌는 번역 오류가 있네요. 판넬을 전개한 모습 역시 멋있고요. 기존의 MG나 RG 등급에서 볼 수 있었던 모두 펴거나 반만 접거나 사출하는 형태 모두 당연히 구현되어 있고, 판넬 연결하는 이 조인트를 꺼내고 닫는 gimmick도 이제는 뭐 흔한 형태가 아닌가 싶고요. 비대칭으로 장착된 판넬의 무게 때문에 쏠림 현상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용 디스플레이 베이스에 이 부분을 받쳐주는 형태로 해결을 했나 봅니다. 근데 뭐 이것도 실제로 세어봐야 알 수 있겠죠. 다음 빔 라이플과 shield고요. parts 분할도 분할이지만 라이플 상부는 위로 전개가 되고 앞에 포신도 확장할 수 있고 탄창도 탈착 가능한 gimmick이 있는 것 같습니다. shield도 뒷면에 빨간색 미사일 4발, 가운데 beam cannon을 parts 분할로 구현해준 모습이고 전용 조인트 parts를 사용하여 팔뚝 양쪽 어디에나 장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빔사벨은 역시 두 종이 들어있어서 팔뚝에 장착된 사벨 하나와 백팩에 장비된 사벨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사벨 effect를 꼽는 모습도 서로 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뉴 하이퍼 바주카와 sub-arm gimmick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미지로는 안 나왔지만 앞쪽 흰색 배럴을 슬라이드 확장하는 gimmick이 들어있고 그립도 회전 가동 가능, 탄창과 탄두의 착탈 효과도 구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백팩도 버니어 내부까지 상당히 화려하게 분할된 모습이고요. PG 언리시드 고유 gimmick으로 바주카를 장착하는 sub-arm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축 단위로 회전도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뒷모습으로 이렇게 바주카를 지탱하는 형태와 밑에 보면 빔 라이플도 허리에 장착한 모습이 보입니다. 아래에는 이번 제품의 특징적인 모습을 표현해 놓은 갤러리 이미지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품 발매 정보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2026년 1월 발매 예정이고요. 희망 소비자 가격은 세금 10%가 포함된 66,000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건담 베이스 입고 시 72만원으로 예상됩니다. 다이아몬드 회원 기준으로 30% 할인 쿠폰을 적용하면 50만 4천원 정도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여기서 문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쿠폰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상한 금액이 20만원이기 때문에 30% 할인 쿠폰을 써도 52만원에 구입할 수 있다는 거죠. 골드 등급 회원이 25% 할인 쿠폰을 쓰면 54만원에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뭔가 아이러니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지막에는 전용 LED 유닛을 별도로 발매 예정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세한 정보는 6월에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로 광고할 정도면 뭐 평범한 LED가 들어가 있진 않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또 뉴건담이기 때문에 더블 핀 판넬이라든지 HWS 유닛 등 clear 외장 장갑만 한정판으로 발매되었던 PG 언리시드 건담과는 차원이 다른 variation이 예상되기 때문에 벌써부터 정신이 아득해지네요. 반다이가 망할 때 등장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많은 기대를 안고 있던 제품인데 이번만큼은 재고 좀 많이 뽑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출시된 지 5년이 다 되어가는 PG 언리시드도 이게 나왔다 싶으면 그냥 바로 품절이 되는지라 저는 한정판인 clear 외장 장갑만 있고 본체를 아직도 구입을 못했거든요. 아무쪼록 좋은 품질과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충분한 물량이 제공되기를 기원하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